다육이가 방울방울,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울방울입니다. 오유, 오후가 되니까 또 비가 올라나요? 오늘 저녁 비 소식 있나요? 저 오늘 바빠가지고 <laughs> 일기예보를 체크를 못 해봤거든요. 아침에 오전에는 내내 햇살이 좋아가지고 오늘 오후는 걱정도 안 했더니 오후 되니까 구름이 깎였네요. 네, 조카를 다른 그 방으로 쫓아내고 방울이가 요 이제 전체 조카 자리까지 다 제가 이렇게 이제 다 차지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항상 여러분들께 이제 부분 부분적으로 이렇게 이제 소소한 수다 시간을 보여주다 보니까 방울이의 방이 얼마나인지 잘 가늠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아요. 네. 그래도 여기 있는 거 보면은 제가 그 아파트 베란다에서 걸이대를 걸어 놓고 아이들을 키울 때 그래도 거기에 걸이대가 6개, 그리고 작은 거 1개 해가지고 큰 거 특대 6개, 그 다음에 예전에 쓰던 거 소자 하나 해가지고 걸이대가 총 7개 있었는데요. 그 7개의 걸이대를 싹 다 뽑아 가지고 여기 키핑장에 가져왔는데 사실은 처음에 이 절반이 안 찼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지금 여기 한쪽 테이블을 쫙 다 채우고 지금 요쪽으로까지, 요쪽은 제가 이제 창코너를 새롭게 이렇게 <laughs> 만들어 놨는데요. 요쪽 테이블까지 채우면서 아래쪽에 삽목판까지 <laughs> 요렇게 곳곳에 아이들이 지금 저 잎꽂이판, 그 다음에 요런 또 하월이들, 요런 아이들까지 밑에 공간까지 요렇게 채워가는 거 보면은 거의 세알려 보진 않았지만 요 안에 있는 아이들의 화분 개수가 얼마나 될지 방울이도 잘 가늠이 안 됩니다. <laughs> 날로 날로 이 늘어가는 화분의 숫자 때문에 주변에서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. 함께 생활하시는 언니님들께서 방울아 제발 화분 속도 늘어가는 속도 좀 줄여라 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가라고 그런 얘기를 주변에서 할 정도로 방울이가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영상 찍으러 가면은 거기서 뭐 얻어오는 것들도 있고, 또 찍다 보면은 예뻐가지고 방울이가 또 데려오는 아이들도 있고 그러니까요. 아이들 보다 보면은 수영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 아이는 꼭 데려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아이들이 딱 있거든요. 그러면 데려와야죠. 어떡해요. 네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이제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저희 집은 진짜 발코니가 다 확장형이라 갖고 발코니가 없다 보니까 걸이대에만 의존해 갖고 하다 보니 걸이대의 무게 그리고 그 한정적인 그런 공간 때문에 정말 하고 싶어도 눈물을 먹었고 하지 못하다가 이 키핑장 오고 나니까 그런 것에서 좀 벗어나 가지고 뭐 갖고 싶은 아이들 있으면 요렇게 이제 마음껏 마음껏 <laughs> 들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숫자가 순식간에 많아졌어요. 제가 여기를 2월 달에 들어왔나요? 1월 달에 들어왔나요? 지금 기억도 가물가물할세. 제가 11월 23일인가가 유튜브를 시작했고요. 그리고 한 달 12월에 들어왔나요? <laughs> 아무튼 엄청 여기에 한 1년 넘게 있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여기 함께 하시는 분들하고 여기 생활하는 게 되게 편한가 봐요. 지금 몇 달 있지도 않았는데 여기 한 1년, 2년 동안 여기서 <laughs> 생활한 것처럼 그렇게 편한 생각이 드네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리가 이제 이렇게 넓어졌어요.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제 그 막 잡다한 것들을 쌓아두고 작업하는 그런 공간이었는데요. 여기를 이제 싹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, 이쪽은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소소한 수다를 떨기 위해서 여기가 이제 데스크입니다. 그 방송 데스크예요. <laughs> 네. 여기가 포토존이에요. 포토존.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눌 아이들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갖다 내놔 놓고요. 이렇게 이제 올려놓고 오늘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들을 나누곤 한 그런 공간의 자리랍니다. 네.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고요. 아래쪽에는 보면은 이렇게 이제 수도꼭지가 있어 가지고 원래 달려있던 수도꼭지도 좀 불편해 갖고 제가 이렇게 이제 철물점에 가서 새롭게 요 앞 자루가 길게 달려 있는 걸 사와서 사이즈가 안 맞아서 요런 볼트도 새롭게 맞추어서 요렇게 이제 새로 바꿔 갖고 달고요. <laughs> 요거는 요런 이제 조금 조금씩 부분 부분 물 줄 때 물조리에 저기가 직수로 나오는 게 없어 가지고 요 주전자에 물 받을 때 요 바가지를 이용해서 <laughs> 받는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래쪽에는 요렇게 이제 화분을 진열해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있고요. 네, 화분들 아직 꽉 많이 채워놨어요. 플라스틱 화분들도 있고 이렇게 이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려고. 네, 요거 해오론 다육님께서 자기 화분 판매할 때 제가 사와가지고 지금 특별히 쓸 데는 없어요. <laughs> 그래도 이쁜 아이들 만나서 데려오면은 화분이 없어서 못 심을 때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쓰려고 이렇게 화분들을 쟁여 놓고 있습니다. 긴 거, 동그란 거, 그다음 납작한 거, <laughs> 이런 거, 창분 또 요런, 예, 요 직사각 요런 분들도 있고요. 지난번 이제 롬잠자리 시켰던 거 다 쓰고요. 요거 하나 남았어요. 생각보다 요 아이가 쓰기가 되게 편하네요.
그리고 저거 깔롱색 9종 2세트도 몇 개 안 남았어요. <laughs> 사이즈가 10cm, 가로 세로 10cm다 보니까 아주 이것저것 심을기가 좋아요. 아, 요거 좋은 생각이니 이벤트 당첨된 수묵화 달항아리 빨리 좀 찾아가 주세요. <laughs> 아, 여기다가 또 이쁜 뭔가를 심어서 돌려줘야 하려나 봐요. <laughs> 얼른 찾으러 안 오네요. 네. 그래서 요쪽 한쪽 코너 이전에 작업하던 공간들 제가 싹 정리해 가지고 요렇게 이제 분위기를 새롭게 한번 바꿨답니다. 여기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냐면요, 기존에 예전에 제 그 합식 아이들 중앙센터에 요렇게 자리 잡고 있던 아이들 합식 너무 큰 요 화분들을 요쪽 코너로 보내고요. 그리고 이제 어떤 아이들이 여기를 대기하냐면, 여기는 보시다시피 위에 요 이제 그늘막하고 요런 또 겨울에 방한막 이런 것들이 이쪽으로 이제 제끼다 보면 여기 다 이제 항상 대기 상태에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약간 그늘이 져요, 한낮에는. 그래서 이 밑은 햇볕이 약간 차단된, 이게 직광이 아닌 그런 그림자가 약간 살짝 지는 그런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쪽에를 계속 상주하게 되면은 요 아이들이 이제 물이 조금 빠진다든지 살짝 웃자람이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요쪽은 금이나 하월 이런 아이들을 진열해 주면 좋은 공간인데, 제가 왜 요쪽 이 공간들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냐면요, 아이들이 분갈이를 금방 마쳤을 때 뿌리가 아직 활착이 되지 않았을 때는 너무 요 한 떼약볕을 찌는 것보다는 약간 반그늘에서 요양을 하면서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아주 좋기 때문에 제가 일명 여기를 요양 구간이라고 <laughs> 요렇게 정했어요. 제 임의대로. 네, 그래서 여기 이제 아이들 보면은 요거 그 다육이 세상에 영상 담아주고 우리 다육이 세상 사장님께서 우주목 그 백금 하나아이를 이렇게 선물로 주셔가지고 뿌리 내리도록 심어놨기 때문에 여기 또 요양 코너에, 예, 요양병원입니다. <laughs> 요양병원. 옆 테이블에 우리 <laughs> 매니아님께서 그 친구가 아, 나도 여기에 너무 좋다면서 여기에 좀 입원하고 싶다고 <laughs> 그런 얘기를 하는데, 제가 여기 아이들 요양 코너라고 하니까 요양 코너 너무 좋으니까 요양병원이네, 나도 좀 입원하고 싶다고 <laughs> 그런 얘기를 하던데, 요 아이도 그 저기 옆자리 언니께서 요렇게 이쁜 티피 철화 지프형으로 요렇게 탁 꼬여 있는 아주 아기 한 아이를 키워보라고 요렇게 주셔가지고 제가 그저께 심어갖고 여기 또 요양하고 있고요. 요것도 옆 테이블 저 언니, 창원 언니 그 친구분이 반성 수목원에서 살고 계시는데 거기 이제 그 정원에다가 바위솔 굉장히 많이 키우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바위솔 아이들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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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름도 다 적어서 펜슬, 그리고 루츠, 능견, 그리고 홍학이라고 요렇게 내 아이를 갖다 주시면서 키워보라고 해서 저도 이거 무슨 선셋인데?
텍스트롬 선셋인가 하는 요 바위솔이 좀 특별하게 생겨가지고 요 아이 데려왔는데 분갈이 해서 또 요양하는 뿌리 내릴 동안 여기에 또 있고요. 이거는 어저께 심어준 아이인데 옐로우 핀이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아주 이쁘죠? 얼굴이 너무 이뻐갖고 제가 5,000원 주고 한 아이 데려와갖고 깔롱색 빨간 색깔에다가 이렇게 심어줬는데 뿌리 내릴 동안 요양하는, 그런 아이고요. 그렇습니다. 오늘 또 여기 슈가 베이비라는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가 있어가지고 <laughs> 방울이가 또 업어와가지고 분갈이, 두 아이나 업어와가지고 쌍으로 나란히 심어가지고 붙이려고 요렇게 또 요양 코너에. <laughs> 그리고 여기 고성의 정임원님께서 얼마 전에 별의 눈물 저 조카 없다고 하나의 조카 있더라면서 구해서 요렇게 주셔가지고 또 화분 분갈이해서 요양실에다가 두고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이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창원 해바라기 언니께서 요렇게 트롬소 요거 보세요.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네, 생장점 안쪽이 요렇게 새빨갛게 요렇게 어떻게, 어휴, 이런 붉은 색깔에 참 이런 색깔로 물들어갈 수가 있죠. 네, 요렇게 이쁜 색깔로 물들어가는 요런 트롬소를 또 하나의 선물 주고 가셔가지고 심어갖고 자리 잡도록 요렇게 해놓았고요. 요 아이도 헤레이 레드볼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제 분갈이해서 요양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쪽 코너는 약간 반그늘이지고 완전 따끈따끈한 그런 떼약볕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건강해질 때까지 너무 뜨거운 햇빛에 찌지 않으면서 뿌리를 잘 내려서 건강해지면 이쪽 이제 해가 잘 들어오는 이런 정중앙 센터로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는 그런 요양 공간이라고 <laughs> 요양병원입니다. 요양병원. 아프구나. 그러니까 제가 항상 여기 가운데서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저쪽 가쪽으로 있다 보면 어떨 때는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제 눈에 잘 안 들어올 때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있으면은 매일 자주 자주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픈 아이나 그런 아이들은 여기 가까이 두고 시시각각으로 쳐다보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요 중환자실도 됩니다. 예. <laughs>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있는 요 우리 애플민인데요. 그 누렇게 익어가던 그 잎장들이 이제 다 그 흙을 틀어내고 지금 뿌리를 말리고 물을 안 주고 이러고 있으니까 이 빨갛게 완전히 익어버렸네요. 빨간 이거 익었는데 뭐예요? 잎장이 손을 대니까 후둑후둑 떨어지네요 또. 네, 아마 이 아이들은 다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네, 다 떨어져 나가고 뒤쪽에도 지금 다 떨어져 나가고 요렇게 이제 생장점병만 남아 있는데 요 아이들이 다시 이제 뿌리를 안착을 하고 정상으로 돌아올지 잘 모르겠어요. 요런 데는 조금은 정상인 것 같은데 지금 아이들이 물을 안 주고 분만 갈아서 계속 말리고 있으니까 잎장이 물렁물렁해지고 있는데요.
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. 일단은 뿌리를 바짝 말리고 한동안 조금 물을 굶겨 봐야 할 것 같아요. 네, 어떻게 변해갈지 지켜보면서, 요 아이들은 정말 특별 요양이 필요한 그런 아이입니다. 요 아메치스는 뭐 오늘 어제 며칠 전에 분갈이 해가지고 수형이 이쁜 아이가 있어가지고 저가 아메치스 무르모고 큰 이쁜 아이가 없어가지고 요 하나에 데려와가지고 분갈이 해서 지금 뿌리 안착할 때까지 요렇게 요양 중인 아이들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방울이 요 방 전체를 보면서 코너 코너별로 제가 이렇게 분류를 했거든요. 사실은 저 입구 쪽부터는 방울이가 처음 시작하던 입문 다육이부터 그 다음에 또 중앙에 놓고 이렇게 감상할 수 있는 아이들, 또 특별히 관리해 줘야 할 아이들, 그리고 저쪽으로는 약간 잎꽂이나 창 아이들, 이렇게 뭐 구간 구간별로 다 분류를 해놔 놓고 이렇게 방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렇게 그리고 이제 끝으로요. 요거 지난번에 제가 콩코르디아나 수정해 가지고 심으렀던 거 이제 탱글탱글 완전 익어가고 있어 가지고 요 아이 어느새 언제 익어갖고 톡 터질지 몰라서 이렇게 비닐 봉지 씌워 놓으라고 고수님께서 말씀해 주셔갖고 씌우고, 구멍도 이렇게 공기 구멍도 양쪽으로 틔우고 밑에도 공기 구멍 이렇게 틔워 놓고 씌워 놓고 있습니다. <laughs> 무슨 사탕 봉지 같아요. 네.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선보여 드렸던 파필라리스가 꽃 그 봉우리를 물고 있었는데 이제 꽃봉오리를 열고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. 네, 꽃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네. 파필라리스 꽃은 고개를 숙이고 요렇게 빨간 색깔로 아주 요렇게 수줍은 듯 요렇게 피어 있습니다. 네. 이쁜 것 같아요, 너무. <laughs> 제가 들고 있으니까 제 손 흔들림 때문에 계속 꼼짝거리고 꼼짝거려서 내려놓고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아주 이뻐요. 빨간색의 파필라리스 꽃입니다. 네, 오늘 사실은 이렇게 파필라리스 꽃 핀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소소한 수다 떨려고 했는데 오늘 계속 어제부터 지금 방 정리하다 보니까 <laughs> 요렇게 이제 오늘 방울이 방 정리되어 있는 요런 모습들 보여드리게 되었네요. 네. 요렇게 오늘 방울이 방 전체 아이들 요렇게 훑어보면서 구역구역별로 공간 공간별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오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 떨어보았습니다. 늘 함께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이뻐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. 방울이 오늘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갈까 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